안녕하세요, 인생편입입니다. 편입영어와 공인영어 중에 어떤 걸 준비해야 되나 고민이 있으신 분들이 많으신데요. 사실 학교별로 전형은 정해져 있어요. 공인영어를 보는 학교는 성신여대, 동덕여대, 상명대, 삼육대, 한양대 에리카, 경희대, 그리고 지거국들이 있고, 나머지 학교는 전부 편입영어를 보고 있어요. 그리고 이번에 시립대도 편입영어 전형으로 변경됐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대부분의 학교에서 보는 편입영어를 준비하는 걸 추천드려요. 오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들, 첫 번째, 공인영어, 편입영어 차이점, 두 번째, 노베이스는 어떤 걸 먼저 하는 게 좋은지, 세 번째, 만약 병행하려고 하면 어떻게 공부하는 게 좋은지, 이렇게 세 가지 질문에 대한 답변을 드릴게요. 공인영어는 토익, 텝스, 토플 이렇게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 이 중에서 토익에 가장 관심이 많으실 거예요. 토익은 엘씨, 즉 내가 영어를 얼마나 들을 수 있는지랑 알씨, 영어 문서를 읽을 수 있는지를 평가하는 시험이에요. 그리고 편입영어는 엘씨가 없고 알씨만 있고요. 어휘, 문법, 논리, 독해 네 가지 영역으로 나뉘어져 있어요. 그리고 토익 시험의 목적은 내가 영어로 업무를 할 수 있는가, 회사 생활이 가능한가를 보는 시험이고요. 그래서 일상생활이나 회사에서 쓸 수 있는 언어 위주로 출제가 돼요. 그에 반해 편입영어는 단어의 난이도가 높고 사고력, 배경지식, 논리력 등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시험이에요. 노베이스인 학생은 우선 토익 시험을 먼저 보는 걸 권해드려요. 이때 토익을 준비하고 보려고 하지 마시고 꼭 시험부터 먼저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야 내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 현실 직시를 할 수 있고 본인의 실력을 객관적으로 파악할 수 있어요. 그리고 내 토익 점수가 팔백 점 이상이라면 둘 중 아무거나 해도 괜찮아요. 그 아래 점수라면 편입영어로 기초를 다지는 게 유리하고요. 또 말씀드리고 싶은 건 토익 공부는 편입영어에 도움이 안 되지만 편입영어 하다가 토익을 하면 알씨를 따로 안 해도 될 정도로 아주 도움이 돼요. 따라서 토익 시험을 일단 보고 점수에 따라 본인에게 맞는 방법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구체적으로 설명드릴게요. 기본적으로 편입영어를 준비하면서 주말에 토익 모의고사를 풀고 리뷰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하루에 삼십 분에서 한 시간씩 매일 엘씨에 투자하시고요. 편입영어를 공부하면 토익 알씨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따로 알씨는 공부하지 않아도 돼요. 다만 엘씨는 따로 공부를 해야 하기 때문에 매일 삼십 분씩이라도 꼭 들으세요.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공인영어와 편입영어 중에서 선택하시는데 오늘 내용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꼭 최선을 다하셔서 좋은 결과 얻으시길 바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